안녕하세요. 주식클로버입니다. 이번 시간에 시황 방송을 좀 하겠습니다. 코스피 코스닥 오늘 과닥이 나왔죠. 일단은 제가 저번 최근에 방송에서 말씀을 드린 게 저는 이제 반등이 나올 거를 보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가 방송하고 나서도 많이 떨어졌어요. 그리고 어제하고 오늘 같은 경우는 또 좀 어떻게 보면 좀 거의 폭락 수준으로 떨어졌거든요. 그래서 제 방송 보시고 그래도 좀 기대를 거셨던 분들이 오늘 굉장히 실망감이 크실 것 같아요. 저도 솔직히 오늘 기대하지 않았거든요. 이렇게 떨어질 거는 생각지 않았어요. 그래서 굉장히 좀 복잡한 날이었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을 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서 방송을 좀 드리겠습니다. 일단 저는 기본적으로 지금은 매도할 때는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매도할 때는 아니고, 뭐 예를 들어서 네패스 같은 경우 저희가 이제 주력주로 삼고 있고, 제가 저번 방송에서도 무조건 매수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린 종목인데, 그 종목도 뭐 지지선 이탈했어요. 주가 폭락하다 보니까. 근데 저희는 매도하지 않았거든요. 매도하지 않았어요. 웬만한 종목도 지금 거의 다 매도하지 않았고, 사실은 저는 저희 오늘 이제 반등이 강하게 나올 걸로 예상을 했어요. 그래서 엊그저께 저희가 갖고 있는 현금을 다 투입해서 종목들을 이제 샀고, 반등을 예상했거든요. 사실은 보시면 어제 미국 시장에서 굉장히 의미 있는 그 모습이 나왔어요. 보시면 나스닥 차트거든요. 거의 4%까지 떨어졌어요. 거의 보합까지 마감을 했고, 전형적인 이제 반등의 시그널이거든요, 이거는. 그래서 저희도 당연히 반등이 나올 거라 생각했어요. 근데 이제 오늘 장 초반에는 반등이 나왔죠. 근데 이제 오늘 하락의 이유는 중국에서 긴축정책 얘기가 나와서 중국이 떨어지면서 아시아 증시가 지금 동반 폭락을 했거든요. 그래서 참 이건 예상하지 못한 일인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저는 지금 주식 팔 때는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오히려 저는 거의 대바닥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이게 대바닥이라고 보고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전 세계 증시가 떨어졌다고 하지만 대부분 신고가 경신하는 와중에 떨어진 거예요. 근데 지금 이제 코스닥 레버리지 차트인데 보시면 우리나라 코스닥은 거의 바닥이거든요. 거의 이제 60선도 깼어요. 121선도 깼어요. 121선도. 거의 바닥이에요, 우리나라만. 우리나라랑 비슷한 나라는 이제 브라질을 제외하고는 인도, 베트남 다 신고권이에요, 신고권.
저는 이제 그 이유를 저는 이제 사실은 이제 삼성전자를 보고 있었거든요. 삼성전자가 가지 못하니까 지수가 좀 정체됐고 반등이 나오면 삼성전자 위주로 나올 것이다 라고 예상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 보시면 삼성전자 반등이 나왔거든요. 오늘 같은 날도 삼성전자는 양봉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보합으로 막 그 종가 이제 전일 종가로 마감을 했는데, 이게 중국 긴축 얘기만 아니었으면 저희 지수가 강하게 상승이 나왔을 거예요. 생각지도 않은 거 얻어맞은 거예요. 그러면 이 중국 긴축 얘기가 단기에 그칠 것인가 장기로 갈 것인가. 저는 단기로 보고 있거든요. 잠깐의 해프닝으로 보고 있어요. 해프닝으로. 그래서 오늘 저희가 더 강하게 얻어맞았고 예상치 못한 하락이 좀 굉장히 강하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지금 종목들이 보시면 네패스 61선까지 왔거든요. <laughs> 61선까지 왔고, 뭐 다른 종목도 다 마찬가지죠. 제가 전에 말씀드렸던 종목들도 그렇고, 지금 보시면 5G, 제가 5G도 주도적으로 봐야 된다 말씀드렸고, 최근 강하게 상승이 나왔던 서진 시스템도 오늘 거의 6%까지 하락이 나왔어요. 근데 저는 오늘의 그 중국 긴축 관련된 하락은 저는 단기 해프닝 걸로 끝날 거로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주식을 매도할 때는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제 어떻게 보면 이게 더 악성 매물이 더 오늘 더 출회될 수도 있어요. 시장에 지금 공포에 질렸기 때문에 이럴 경우에 만약 반등이 나오면 굉장히 빠르게 반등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금세 회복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리고 보시면 오늘 이제 시장이 이런 와중에서도 그나마 버틴 거는 제약바이오 중에 CMO 관련된 종목들, SK케미칼이 5% 상승을 했거든요. 그리고 한미약품도 저희가 이제 이탈을 했고, 저희가 이제 보여둔 종목인데 이탈했지만 그래도 오늘 한 5%까지 상승이 나왔었어요. 그리고 저점이라는 시그널도 나왔고, 제가 사용하는 이제 기술 차트에서도 저점이 나왔고, 어떻게 보면 이제 제약바이오 반등이 나오는 날이었어요. 왜냐면 새벽에 있는 파월 발언 이후에 채권이 이제 드디어 좀 상승이 좀 멈췄거든요. 멈추는 모습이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약바이오 같은 상승이 나오고, 전반적으로 이제 이머징 증시 우리나라에도 분명히 호재가 될 수 있었거든요. 반등이 시그널이 될 수 있었고, 그래서 저는 엊그저께 이제 모든 현금을 다 투입한 거고, 오늘 상승을 예상했는데 이 중국 악재를 맞은 겁니다. 그러면 저희 지금 거의 뭐 시장은 뭐 지금 말할 필요도 없죠. 공포 분위기인데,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버텨야 된다. 지금 시장은 매도할 때는 아니다 보고 있고, 오히려 현금 가지고 계신 분들은 현금 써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만약에 지금 미국 증시라든지 다른 이제 유럽 증시가 아시아의 이제 중국 긴축에 대한 악재로 아시아 전반적인 좀 하락이 나왔는데, 브라질이라든지 미국이라든지 남미권 국가들이 이 악재의 영향을 거의 안 받고 상승 추세 돌린다 그러면 아시아 증시는 내일 강하게 반등이 나오거든요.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더 강하게 반등이 나올 수 있어요. 왜냐하면 삼성전자가 지금 이제 턴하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강하게 반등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리고 연기금이 그동안 계속 매도를 했는데 오늘 삼성전자 연기금이 매수를 했거든요. 매수로 돌아섰어요. 이것도 어떻게 보면 일종의 시그널이라 볼 수 있는데, 이런 전체적인 시황 턴이 될 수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너무 크게 하락이 나와가지고 뭐 저도 정신이 없는데, 저는 종목도 매도하지 않았습니다. 매도하지 않았고 좀 더 버틸 생각이 있거든요. 버텨볼 생각이고, 추후에 이제 계속 지속적으로 하락이 나오게 되면 이제 하락이 나온 걸 보면서 제가 대응할 생각인데, 일단은 저는 반등이 나왔는데 오늘 단기 중국발 악재 때문에 시장이 과도하게 좀 빠졌다 보고 있어요. 과도하게 빠졌기 때문에 내일이나 내일 모레 과도하게 다시 복귀할 수 있다 보고 있거든요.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이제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고요. 혹시 뭐 종목이나 관련해서 제가 이제 뭐 오늘 폭락이 나왔기 때문에 따로 종목을 말씀드릴 게 없어요. 근데 궁금한 사항 있으신 분 혹시 뭐 코멘트를 남겨주시면 답변을 드릴게요. 그리고 저는 시장이 반등이 나올 거로 보고 있고 대반등이 나올 거로 보고 있거든요. 저는 대반등이 나올 거로 보고 있어요. 왜냐면 코스닥 같은 경우 저희 중소형주 그 과도 낙폭이 나왔어요. 그래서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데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